소머리 국밥이요. 막창? 막창? 승이 잡수고 싶은 거 잡숴 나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막창도 있대. 동순이 뭐 먹을까?
여기요.
응?
세요, 형님 뭐.
나는 그냥 소머리 국밥 먹을 거야.
돼지도 있나?
몰라.
예, 다이도 있어요.
진짜로?
예.
그럼 나 돼지 시켜줘.
돼지.
응.
소보리 두 개하고 돼지 하나 와요.
돼지를 누가 먹어?
머리, 국밥, 머리, 국밥.
너 그거 먹는다고?
나는 소보리 국밥 여기 형님이.
돼지.
오, 그래? 뭐 비싼 거 먹어.
아니,
소머리 국밥 저기 10,000원이고 다른 곳에서 8,000원이구만.
아니 나는 근데 그게 더 편한데? 돼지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창 국밥은 뭐야? 막창.
막창.
나는 동순이랑 먹고 싶어서 왔어.
사장님, 맥주 하나만 주세요. 맥주 한잔 하고 가야죠.
넌 네 맘대로 시켜보면 어찌겠냐? 나 3만 원밖에 없는데?
<laughs> 그래서 웃음 찾아오지 마도 얼마.
어?
맞아요.
나 3만 원밖에 없어, 동순아.
이 앞에 은행 있어.
은행? 문 닫았대.
아니, 맥주 하나만.
맥주 하나 달래요?
가서 여기 맥주값, 나 맥주값은 못 낸디, 야가 저기 애상한다는데 어쩌요?
동순아.
야, 여기 애상 안 된다, 동순아.
아니, 제가 다 잘해. 여기 다, 아무 다 좋아요.
아, 너 아는 집이야?
<laughs>
그럼 애상 죽었네?
우리는 이름을 구해서 만들어.
잔 하나요.
너도 한잔 해지?
아, 내가 빵을 아까 먹었더니 힘들어.
어, 그래? 그래?
어, 힘들어.
소머리 두 개하고 내 돼지머리 하나다 있어.
동생이 줘.
네, 감사합니다.
야, 동생이 이거 먹어. 어?
예.
그냥 마셔버려.
예, 그냥 마셔.
미국, 저 외국 사람처럼.
그냥,
나 동생이 때문에 죽어놨어.
근데 그거 하이라이트 봤냐? 안 봤어? 나 한 번도 진짜.
너 가서 봐. 내가 빌려줄게. 네가 맥주값은 네가 내라.
진짜 맨시티.
예.
근데 맨시티가 이길 수가 없는 경기였어.
네.
씨발. 저번 주 아니 그거 한 이틀 전에 레알이랑 연장전 승부까지 했는데
네.
근데 혹시 파머 어닝이야?
파머 그거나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잘하냐?
좆됐어. 우리 목요일에 아스날이랑 하는데 파머 병걸렸대.
감사합니다.
야, 식당에서는 요거 얼마씩 받냐?
존나 잘해.
맥주?
응.
모르겠어.
존나 열심히.
5,000원 넘게 받냐?
아닐 거야.
존나 잘리고 막
아마 3,000원 아니면 4,000원 맞을 거야.
아니야. 동생이 나 네가 책임져. 술값은 나 못 내.
존나 땡나고
나 3만 원 딱 들고 왔는데. 씨.
파머 무조건 합격이야.
알았어요.
술 마시는데 기분 나쁘게 말이야.
<laughs>
그지?
너무
술 마시는데 기분 나쁘게.
아니, 나 딱 3만 원밖에 없어. 그러면 미리서 술 먹고 싶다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 내가 돈을 더 가질 거 아니야.
국밥을 반 그릇만 먹어, 그럼.
자, 그러면 저기 저 국밥을 반만 시켜.
대한민국 자랑이.
아, 씨발, 걔네 이렇더라.
야가 국밥은 또 다 먹고 싶다네. 할 수 없이 저기 저 저번에 갖고 나 이거 백악관인가 여기서 자고 갔어.
그냥
혼자?
응.
아,
형집 가니까 뭐 이 사람 저 사람 와 있더라고.
감시 무조건 하거든?
아따 여기 와서 자는데 서럽더만.
나 포체티노 안
서러워?
어.
잘리잖아?
<laughs>
나 진짜 런던 갈려.
그래, 그럴 수 있지.
나 진짜 내가 암살하고 씨발 전 세계 70팬들한테 사랑 받고.
서러울 수도 있지.
형 몇 살이야?
예, 뭐든지 자기 집 벗어나면 진짜 그런 거야.
갱신 또라이라니까?
그래.
지금 리그 득점 몇?
맞아.
2분 1 아니야?
링크형
서러울 때가 있지요.
페널티 또 이제 걸리는 깜둥이 씨발 새끼.
음, 음, 음.
근데 진짜 그냥 경기를 봐야 돼, 파머는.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지금 20골 넣고.
그러니까 약간 좀
정말? 뭐 좀 주던데 안 주네?
하이라이트만 보면 막 잘하는 거 아닌 것 같은
아, 다 떨어졌나 봐.
파머?
근데 막 어디서 보면 다 있어.
동순이가 또 와서 그 얘기해야지.
걔는 그냥
술안주 왜 없냐고.
그런 거야.
이렇게 그것이 첼시는 20살인데.
근데 그러니까 첼시가 잘하면 모르겠는데 첼시 씨발 지금 그런데.
그니까 막 요새 뭐 안 터진 새끼도 없잖아.
아니 멤버는 진짜 존나 좋다니까.
내가 정식대 안 먹더라고.
솔직히 첼시는 그런 식으로 내가 감독하면 살려.
그래. 잘 돼.
미친 나라다니까.
아니, 맛이 괜찮아.
그래, 맛있어.
뭐하냐?
응, 응.
근데 씨발 고기를 왜 세 개나 가져가는데?
야, 이거는
이런 게 서울에 있으면 히트치지.
음,
씨발 나 진짜 기분 존나 좋네.
아, 어제 일본을 이겼구나.
왠지 알아?
아니, 잠깐 트는데 보이더라고.
얘네들이 계속 쫄아가지고 얘네 인도네시아
근데 디펜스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우린 짜증나서 안 봤지.
지금 그거 뭐였지?
한 5분 보다가.
난 축구한지도 몰랐어.
어,
아밀레나한테?
그러니까 뭐 아메 약간 이런
아, 새우,
아밀레라
새우하고, 그 뭐지?
아니 레나드 아니
어,
제로 콜라.
그거는 이건 다대기인가 봐. 이건 새우.
다대기.
진짜 첼시 멤버 존나 좋다니까?
카이세도는 카이세도 카이세도 첼시
응? 뭐라고? 카이세도. 브라이슨.
어?
음.
응.
엔조?
카이세도 존나 잘해.
미드필드 누구였지?
엔조랑 카이세도 엔조 월드 존나.
아, 엔조.
야, 너네 그거 알아? 그 옛날에 그거 알아? 메시가 그 코파 아메리카 차 타가지고 그때 은퇴하려고 했는데 15살짜리가 그 메시한테 장문으로 편지 써가지고 우리는 당신의 그 힘든 걸 헤아릴 수
동생이 어디 갔어?
동생이 뭐 또 아는 집에 뭐 찾아갔나?
없어. 해가지고 메시가 은퇴 번복했어.
아는 사람 있어서?
근데 그 편지 보낸 사람이 누군지 알아? 엔조 페르난데스. 걔 미친 써봐. 그 엔조가 2020년 카타르 월드컵 4강 네덜란드 우승으로 메시가 지쳐있을 때 지리는 대마초로 메시를 치료. 근데 어디가 그 핀드에서 뭐라고 써 말은
야, 잘 던져보네.
동산도 정말 누구야? 그럼 애들은 이를 내려다니는 의미가 없지.
버스 안 데려다 준다 했잖아.
아, 그래? 안 내려면 내가 광주까지.
아니 근데 광주까지 가는 건 솔직히 문제가 안 돼. 근데 버스 타고 가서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문제야.
뭔 말이야? 아, 송정까지 데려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데려다 준대.
아.
충전 가는 게 개빡세잖아.
동생이가 이래서 먹고 사는 거야. 분명히 어디 아는 사람 있나 봐.
아, 근데 뭐 그냥 숙소에서 내려다 주잖아.
아, 들어갔어?
택시 타고
아니, 간 거 같아.
지하철 타고 가면 되잖아. 지하철 타고 가자.
지하철 타고 진짜 존나 걸려.
기차를 타고 가.
돈 찾으러 갔나?
그럼 성공이 바로 탈 수 있나?
진짜로?
설마.
그쵸. 근데 어차피 역사지.
너 몇 시 기차?
아니, 카드, 아니, 저기, 지갑을 놓고 왔다 이잖아.
9시 몇 분 기차 있어? 9시 50분.
엄마? 나갔다 왔는데?
화장실었구나?
KTX는 한 시간마다 또 있잖아. 용산타는 아닌가?
돈이 뭐 영화냐? 한 달 기다렸다.
동훈이 돈 찾으러 갔다 왔는 것 같아?
아이, 설마.
설마지.
아.
<laughs>
뭐지? TV 위키. 응, 맞아. TV 위키로 바뀌었지. 맞아, 눈 바뀌었지.
지금 페널티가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네.
그건 좀 정말 직장이야.
좀 난리 났다고 이제.
근데 11시, 아, 11시 50분 기차인가? 11시 20분. 너 몇 시 기차라고? 11시 30분. 그럼 30분만 있는 기차 같아.
동선아, 너 아는 저기 집이라는데 이거 술안주도 없냐?
무슨 기차 타고 갔다.
다 나올 거야?
요거 말이야, 뭐, 주던디.
예.
오케이 오케이. 시간도 시간대로.
아, 동생이 아는 집도 말도 안 통하네.
아니, 저희 다
내가 칼로리 되면 따뜻하게 골라서
나왔네. 여기 허파랑 같은 거 없는 것 같네요.
이건 아니다.
예, 서연님 있다고
야,
그 떨어졌어.
갖다 줘.
손님 많아가지고 떨어졌어.
진짜 여기 맞다 맞다 한 3만 원 정도만 나오잖아.
아, 동생이 또 안 남겨놨는가 보네?
근데 시간이 훨씬 빨라서 편하잖아.
떨어졌어. 소파 많아가지고.
야, 그럼 씨발 택시를 못 탈까, 사람들이?
야, 홍도 40분이면 잡는다 나.
야, 형이 좀 내려.
소머리.
저번에
소머리?
허머리?
소머리.
너가 만약에 기차를 타고 가고 싶으면
네가 돼지냐?
예.
그래?
저거 씨발 표 안 사.
이야.
그냥 자존심 자존심 버려, 잡으라고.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그런 사람 어디 있어? 누가 있어 요즘 세상. 독립운동가 한 달 3만 원 연금 받고 밥 먹고 살아. 그래? 우리나라 국방부 차관하고 자기를 하루 준다. 아직도 역사를 모르니?
어디 뭔?
야, 빨리 지금 빌라고.
너
아, 그럼 지금 빌고 그게 아니라 그냥 계속 데려다.
돼지하고 소머리하고 다른 거야?
난 아직.
돼지 머리하고 소머리하고 다르지.
계단 거든.
아니, 소하고 돼지하고 똑같아요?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나를 데려다줘.
좀 짜고.
내일 아침에.
네? 몰라?
관리 이름 뭐야? 어, 아, 아니? 아, 뭐야? 야, 민수야, 핸드폰 이거 봐라.
나 그건 안 봤어.
저녁
아니 그거 자리가 제일 많은 곳이 약간 1단이고
갑자기? 좀 적은 게 좋은 거잖아.
모르는 것 같은데? 너 몇 시에 영화인데? 아니 몇 시부터?
이번에 훈련 누구냐?
바로 먹네?
나 이거
걔 김무열.
아니, 뜨겁게.
응?
뜨거우니까.
김무열 다녀.
저거니까.
이거 알아.
그 악인전에 악인전 몰라?
알아.
악인전 깡패로 김무열 동영상. 진짜 김무열 봤어? 응. 근데 이번에 그거래. 내 보이스피싱이랑
야, 내가 우리
응.
뭘 우리 형이
에 기자가 진짜 솔직히 우리가 안 하는 사람 어디 있어?
뭘 우리 형이라고. 너는 너는 이 양반 존나 오랜만이다. 어디 나갔어?
나 러닝 신을 때
너 어디 나가서 봤는 거 아니야?
언제 볼걸?
나도 이거 한 두세 개 본 거 같은데 안 보냐?
응, 동생.
아.
그냥
잠깐만.
아, 내일 배구하면 되겠다.
야, 이상 MOPD 2단계 있다 이런 소리. 야, MOPD 2단계 빨리 이거 보호장비 껴야 돼. 보호이랑 보호 조끼, 너 신발 보호 조끼 차야 된다고 발리.
니 가스통 내가 친구야.
MOPD 2단계 정확히 아니야, 정확히.
몇 단계고?
3단계, 3단계, 이제 4단계
아, 맛있다.
응?
이제 신청하고.
맛있어.
응,